안녕하세요, 빌라박사입니다. 오늘 준비한 집 포천시 선단동 전액대출 가능한 3룸 빌라입니다. 3룸 중에 가장 넓은 편에 속하는 빌라고요. 오늘의 위치는 선단동에 위치했는데, 이 선단동은 IC 이용하기가 편리하고 대진대학교 인근이라 생활권과 대중교통 무수하게 잘 갖춰져 있는 곳입니다. 오늘의 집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궁금하신 점 상담번호 연락주시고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자, 이번에는 내부 살펴볼게요. 들어가는 입구, 신발장과 중문, 기본 세팅 구성이 잘 되어 있고요. 우선 딱 들어갔을 때 밝은 느낌과 넓은 내부가 상당히 인상적인 집입니다. 확실히 거실창 앞으로 막힘 하나도 없고요. 답답하지 않은 게 이 집의 장점이에요. 평수가 사실 상당히 넓은 편이라 일반 3룸 보시는 분들, 그 중에서 넓은 거실과 넓은 집 찾으시는 분들한테 적합한 매물이고요. 거실창 막힘이 없다 보니까 채광 받는데도 전혀 지장이 없고 인테리어 스타일도 확실히 깔끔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모던한 느낌이라 젊은 연령층 그리고 이제 나이 드신 분들 모두 좋아할 만한 컨셉의 인테리어고요. 거실 바닥재는 강마루, 벽면은 아트월 타일 마감 처리가 되어 있어서 확실히 깔끔한 느낌이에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실링팬 모두 장착이 잘 되어 있고요. 기본 옵션도 훌륭한 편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비용이 많이 들어가지 않아서 집 꾸미는데 부담이 없을 것 같아요. 거실 주방은 일체형으로 연결된 구조여서 답답한 느낌 없고 개방감은 한층 살아있고요. 주방이 이 집의 하이라이트인데 일반적인 아파트 34평형짜리보다도 주방들이 훨씬 크게 나왔다 보시면 돼요. 냉장고 2대 넉넉하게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요. 식탁 자리, 싱크대 수납 공간까지 완벽하게 배치가 잘 돼 있습니다. 메인 주방과 보조 주방으로 기본적으로 두 가지 형태가 나뉘는데, 메인 주방 같은 경우에는 인덕션을 기본으로 사용하고요. 그리고 싱크대 정면부, 주방창도 깔끔하게 잘 나 있어서 거실과 맞바람 칠 수 있는 구조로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옆면까지 다 수납 공간이 채워져 있다는 게 정말 큰 장점이고요. 여기 보조로 가스레인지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서 활용도가 상당히 높아요. 주방 옆에는 이렇게 다용도실 이용할 수 있는데 이 공간도 상당히 넓어서 세탁기, 건조기 충분히 보관이 가능하십니다. 저 공간이 부족하다면 반대편 쪽에 팬트리 공간 한번 보시면 되는데요. 각종 세제라든지 잔짐 같은 거 이렇게 팬트리에 깔끔하게 정리하시면은 활용도 높고 집 내부를 깨끗하게 계속 유지관리 가능하실 것 같아요. 집안일 많이 하시는 분들은 사실 이런 공간 하나하나가 정말 중요할 것 같고요. 우선 거실 주방 완벽하게 공간 너무 잘 나왔고, 다음은 방 한번 볼게요.
안방 같은 경우에도 크기가 상당히 괜찮게 잘 나왔어요. 11자 정도 크기, 시스템 에어컨 기본 장착되어 있고요. 이쪽 보시면은 드레스룸까지 완벽하게 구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안방에 붙박이장 전혀 필요 없는 구조여서 방 활용도가 더욱 높고, 부부 욕실 같은 경우에도 웬만한 빌라 메인 욕실 사이즈는 나올 정도로 상당히 욕실이 크게 잘 나왔어요. 요즘에는 사실 부부 욕실 되게 작게 만드는 집들이 많은데 그런 점이 없어서 너무 좋았고요. 안방과 나머지 방들은 떨어져 있고, 지금 보시면은 이 메인 욕실 같은 경우에도 욕조까지 들어가 있을 정도로 상당히 크고 넓은 사이즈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요즘에 욕조 있는 집 정말 보기 힘든데 매력이 상당히 있는 집이라 보시면 돼요. 확실히 방 크기들이 모두 커요. 거실만 큰 게 아니고 거실, 방 전체 구성 다 좋고요. 시스템 에어컨까지 장착이 돼 있어서 포천에서 가장 넓은 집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꼭 방문해 보실 만한 가치가 있는 집입니다. 오늘의 집은 포천시 선단동에 위치한 집이고요. 금액은 3억 완전 초반에 분양하는 집이지만 전액대출까지 가능해 월 납입 부담을 최대한 적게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특히나 집 내부, 거실, 주방 모든 방 크기가 다 넓고요. 또 위치도 포천 선단동에서 상당히 좋은 편에 속하는 위치여서 실제 거주하시면서 생활하시기가 편리할 것 같아요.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방문 예약은 상단 번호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